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 허공 중에 헤어진 이름이여. 이 시는 김소월 시인의 초혼입니다. 죽은 자의 영혼을 부르는 이 시는 개인적인 상실의 슬픔을 넘어 민족의 아픔과 비극을 상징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라는 시대적 상황 속에서 산산이 부서진 이름은 조선 민중의 상처받은 자존심과 잃어버린 주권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시는 상실된 것을 애도하며 슬픔 속에서도 희망을 품으려는 시인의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뮤지컬 어제의 시는 내일의 노래가 될 수 있을까는 바로 이러한 김소월 씨의 정서를 바탕으로 탄생했습니다. 간토 대학살이라는 역사적 비극을 배경으로 죽음과 상실 속에서도 우리의 말과 글을 통해 희망을 공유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시대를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 여전히 울림을 주는 김소월의 시는 이 작품의 중요한 영감이자 서사적 축이 되고 있습니다.
관동대지주인 이종일. 이게 뭐야? 붉은 진달래.
정익이에게 가장 친한 벗이자 시인인 하얀 하얀 달은 구름을 뚫고 진실을 비추리라 우진으로부터. 설마 정익이가 내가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야? 다 어디로 사라졌을까? 그때로 되돌아가고 싶어. 아무런 슬픔도 없던 시절, 이젠 눈물로 아침을 시작하고 눈물로 저녁 노을 물들여 왜 이렇게 돼버렸을까? 아버지를 구해야 해. 어둠 속에 홀로 있는 가여운 당신에게 나쁜 눈물만 흘릴 순 없어. 내가 할 일 해야 해. 사랑을 지켜야 해. 내 마음속 간직해온 소중한 당신에게 나는 후회를 남길 순 없어. 함께 걸어가야 해. 모르겠어 나의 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아. 세상에 홀로인 것처럼 이렇게 헤매이고 있네. 부디 누가 말해줬으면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뭔가?
이번 행사 취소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왜지?
아무래도 분위기가...
그럴 수 없다. 요시유키 대장님이 이번 행사에 큰 기대를 걸고 있지. 왜? 이놈들이 음모라도 꾸미고 있나?
아니, 그럴 리가.
이정희! 그자에 대해 대체 뭘 알고 있나? 그놈 정체가 뭐야?
시를 좋아하는 청년일 뿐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참나. 마지막으로 묻는다. 네가 정말 하얀 달인가?
내가 하얀 달이다. 그래도 당신이 나무라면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난 당신을 생각한다는 말.
왜? 왜? 어째서?
진달래꽃 아름다가 가실 길에 우리 우리다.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예, 그 여러분들께서 보신 이 장면은요, 그 이막에 해당하는 부분이어서 그 뭐 맨 마지막에 이제 지금 중간에 있는 합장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초혼 그리고 진달래꽃 산호라면 이런 그 김소월 시인을 시인의 시를 갖고 일단 그 전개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그 일막에서는 조금 다르게 서정적인 어떤 느낌들을 갖고 있는 풀딱이라든지 산유화라든지 이런 그 어, 김소월 시인이 갖고 있는 어떤 서정성을 갖고 있는 부분들은 그 일막에서 제대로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이번에 그 김소월이라는 시인을 끌어들이고 또 작품 안에서 그 시와 총칼이라는 어떤 중요한 테마가 있는데요. 그 꼭 독립운동이 그 총을 들고 하는 건 아니고 그 총도 들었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글과 어떤 시 그리고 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정신을 담고 그것에 대한 독립운동도 어, 한 부분이 있지 않겠냐라는 어떤 그 생각을 가지고 어, 잘 그 이걸 표현하면 지금 그 갖고 있는 김소월 선생님이 갖고 있는 어떤 서정적인 어떤 시인뿐만 아니라 이분이 그때 당시 살았던 어떤 민족에 관한 그 어떤 감성 이런 것들을 그 잘 드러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런 식으로 표현하게 됐습니다. 네.
어, 네, 제가 작곡가로서 여러 가지 방면의 일들을 해봤는데요. 어, 보통 시를 가지고 작곡하는 경우는 이제 가곡을 만든다거나 그런 어떤 성악가들의 어떤 작품들을 만들 때 사용을 했었는데, 이 뮤지컬에서 시인의 어떤 그 시어를 가지고 곡을 만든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뮤지컬이라는 그 장르 자체에는 그 배우들의 앞뒤에 어떤 서사적인 전개가 있고 또 캐릭터적인 어떤 그 특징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어, 시를 접목해서 가야 되는 상황이 있고, 또한 시 같은 경우는 또 합, 함축적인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면은 아, 곡으로 만들기가 되게 어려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조금 우리 배우님들이랑 같이 연습하면서도 배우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다시금 이 시어를 다시 찾아보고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보고, 예, 조연출님이 도와주시고 해서 예, 그 뜻을 같이 알고 예, 공부하면서 좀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뭐 하나씩 다 나누긴 좀 어렵긴 하지만요. 지금 들으셨던 어떤 곡 중에 뭐 정익이 불렀던 초혼 같은 곡에서도 그런 곡이 어, 사랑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망자에 대한 이야기고 또 삶과 죽음에 대한 어떤 철학적인 탐구가 있는 시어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는 조금 더, 어, 이 사언이라는 인물과 같이 또 이 지금 젊은 청년들이 그 경성시대에 있었던 철, 청년들의 어떤 삶에 대한 고민들과 그런, 어, 극적인 요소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어, 큰 분위기의 어떤 그런 표현보다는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이 좀 관객이 보기에는 아, 어떤 사람이구나, 예, 정익이 가지고 있는 자기, 자기와 같이 신문사에서 함께했던 동료들, 뭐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예, 어, 만들어낼 수 있도록 좀 그렇게 계획을 하고 좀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영화, 드라마, 공연 통틀어서 독립운동을 다룬 작품들이 너무나도 많잖아요. 너무나도 많은데 저희 작품이 다른 이유는 무장투쟁이 아닌 문학, 문화로서 무언가를 해보려고 했던 그런 청년들의 모습이지 않을까? 그리고 또 청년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게 조금 더 관객분들에게 공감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앞서서 뭐 율구 작곡가님이랑 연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시를 통해서 음악을 통해서 이 공연을 통해서 보여드리는 만큼 김소월 시인님의 시를 어떻게 또 보여드렸는가에 대한 포인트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시라는 것 자체가 운율을 담고 있잖아요. 그 운율이 또 음악이라는 것이 만났을 때 어떻게 또 보여질 수 있는가, 그리고 그것과 또 독립이라는 것과 만났을 때 이게 무장이 아닌 과연 문학으로서 어떻게 전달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보여질 것인가에 대해서 보여지는 것이 저희 공연의 조금 더 다른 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말과 글과 시 이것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굳건히 믿고 있고요. 어, 저희가 주변에서 보, 보더라도 말 한마디 그리고 좋은 글귀 한마디에 사람 인생이 변하잖아요. 그럴 정도로 어, 자기 그 한 사람의 삶을 바꿀 정도로 그 힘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그 글에 공감을 하고 느껴지는 그 공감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모였을, 다수가 모였을 때는 정말 큰 힘을 발휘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저는 세상을 움직일 수도 있고 바꿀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조금 바꿔볼까요?
파이팅! <laughs> 파이팅!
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포즈 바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